그리고 이희수님 이제 보도록 하겠습니다. 구좌읍 행원리 3087-4번지 15명으로 분할 투자 중인데 제주 제2공항 되면 가격 변화와 분할로 산 거를 앞으로 매도할 수 있는 방법과 언제쯤 팔면 좋을지 궁금합니다. 네, 구좌읍 행원리 한번 가보겠습니다. 우리가 구좌 쪽은 제가 뭐 지난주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뭐 좀 이렇게 이쪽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뭐 오름도 많이 있고 문화재도 많이 있고 이런 부분들이 있는 거기 때문에 그런 지역만 아니라고 하면 사실은 뭐 조금 갖고 계셔도 상관이 없을 것 같은데, 이 지역 같은 경우에는 그 토지가 3087-4번지이신데 이게 지금 305평이 되고 계획 관리고 임야고 기역자로 이제 이렇게 잘랐고 그 앞에 같은 경우에는 주택이 지금 현재 되어져 있어요. 근데 이거를 16분이 이렇게 했는데 우리가 요런 토지 같은 경우에는 16분 자체가 실질적으로 그 지분 투자하신 분들이 다 누구 누구인 건지를 서로 안다고 하면 우리가 언제 타이밍이 됐을 때 팔자라고 하는 합의만 되면 언제든지 팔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여기 현장 같은 경우에는 뭐 스카이뷰를 보게 되면 이렇게 집이 다 지어져 있잖아요. 그래서 수도가 다 연결이 되는 우리가 건축이 가능한 그런 토지가 되겠습니다. 다만 이 토지 같은 경우에는 내가 지금 현재 지분권자 중에 한 명으로 되어져 있으니까 요게 나 말고 다른 사람들 15명에 대한 인적사항을 다 알아야 돼요. 근데 지분권자들은 인적사항들 다 알 수가 있어요. 내가 그 사람 몰라도 그 사람 연락처를 다 알 수가 있어요. 나는 그런 권리가 있어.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한 내용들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한 것들을 제가 이제 별도로 이렇게 알려드릴 건데, 만약에 알고 계시면 좋은 거고요. 못 알고 계시면 지분권자들은 어쨌든 지분을 같이 공유로 소유하고 계신 분들의 연락처를 같이 공유해서 같이 팔 때 같이 팔자라고 하는 것들에 대한 합의를 우리가 이제 어느 정도 구축해 놓을 필요가 있다. 그래서 이 지역 같은 경우에는 딱 봐도 주변에 이렇게 주택이 있으니까 수도가 연결되는 그런 지역인 거기 때문에 언제든지 뭐 주택을 우리가 지을 수 있는 그런 컨디션의 토지인 거라 사실은 뭐 지분권자로만 구성이 되어져 있지 토지에 대한 어떤 제한이 있거나 뭐 주변에 문화재가 있거나 오름이 있어서 못하거나 이런 내용은 전혀 없습니다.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는 그냥 공유 지분권자들에 대한 연락처만 잘 확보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매도 타이밍은 지금 매도 타이밍은 지금은 절대로 아니에요. 그래서 매도에 대한 부분들은 공항이 발표되고 나서 우리가 지금은 물건이 막 이렇게 적체되어져 있어요. 제주도가. 그래서 원래 토지 가격이 만약에 50만 원짜리였다. 그러면은 가격이 막 이렇게 물건들이 막 재고 물건이 쌓여져 있으니까 내 땅이 50만 원임에도 불구하고 다른 재고 물건들이 소진이 될 때까지 내 땅이 적정 가격을 받기가 어려운 시장이 지금 시장이다. 근데 공항이 발표가 되고 나면은 이 재고 시장의 물건들이 싹 들어가요.
매도자들이 아, 뭐 언제든지 팔 수 있는데 그걸 지금 당장 왜 떨이 상품으로 내놓겠어요? 다 걷어들이죠. 나 걷어들이고 아니 나 그냥 좀 더 버틸래. 조금 더 좋아질 때까지 있을래. 라고 하면 재고시장이 싹 없어지면서 내 물건이 수면 위로 올라온다. 그러면 내 물건이 수면 위로 올라왔을 때 50만 원짜리 내가 50만 원 팔 거냐. 그러니까 매수자들이 파세요 라고 하면 내 마음은 또 어떻게 된다? 변한다. 그렇기 때문에 내 마음을 내가 모르는데 제가 그걸 어떻게 알겠습니까? 그렇기 때문에 우리 이희수님이 팔고 싶을 때 파시면 된다. 근데 가격이라고 하는 거는 지금은 아니다. 그래서 공항이 발표되고 나서 어느 정도 가격이 회복되는 뭐 올해 말이라든지 내년에 매도 타이밍을 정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하는 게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.